매실에 있는 그 꼭지를 지금 따는 과정입니다. 이걸 빼내야만이 일단 매실을 담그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저쪽은 매실 꼭지를 따놓은 거, 요거는 매실 꼭지를 제거해야 할 대상. 이렇게 해서 이걸 이제 매실에 있는 꼭지를 떼내야만이 매실액 속에서 저 꼭지가 돌아다니지 않고 깨끗하게 매실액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걸 제거해서 하고서 매실액을 담가야 합니다. 매실 꼭지를 딸 때, 매실 꼭지를 할 때 이쑤시개를 가지고 지금까지 많이 썼습니다. 이쑤시개를 가지고 이렇게 쓰다 보면 이렇게 몇 개 안에서 아래쪽도 이렇게 그 꼭지 부위가 이제 부스러지고, 또 돌려서 이제 했을 때 이 윗부분도 이렇게 뭉그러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렇게 뭉그러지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는 매실 꼭지가 잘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낸 것이 아주 좋은 생각을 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송곳을 찾다가 송곳이 없어서 이렇게 작은 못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네. 적당한 사이즈의 손에도 착 감기면서 요 못 끝부위가 아주 날카로워서 매실 꼭지를 따는데 아주 이상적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쑤시개처럼 뭉그러지는 것도 없고 아주 효과적으로 매실 꼭지를 딸 수 있는 획기적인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하니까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 지금 아주 신속하게 매실 꼭지를 따고 있습니다. 꼭지를 딴 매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꼭지를 깔끔하게 따서 담가야만 매실이 맛있습니다. 아유, 한 22kg 까는데 12시까지 깠습니다. 아주 힘듭니다. 여기 지금 깨끗하게 정리된 매실의 모습입니다. 깨끗하게 지금 물로 세척을 해서 이 색깔은 더 잘 나오네요. 아까는 느리느리 하더니 아주 이거는 깨끗하게 씻지네.
음, 예, 그리고, 예,
식초를 넣는다고? 식초로 해가지고 또 세척을 해?
마지막,
이 마지막에? 마지막 세척이?
예.
물하고 같이 있으니까 색깔이 아주 제대로 색깔이 나오는 거네. 물에 다 깨끗해 식초를 넣어가지고 깨끗이 씻은 다음에 이렇게 이제 건져가지고 물기를 빠지게 이렇게 내비둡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기를 싹 빼가지고 이제 설탕과 같이 비율해서 통에다 담으면 매실을 담그는 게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매실을 씻을 때 식초를 넣어서 같이 씻는 작업으로 오늘은 마무리하고, 최종 마무리는 이제 내일 매실액 담그는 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담그기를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매실액을 깨끗이 식초에 씻은 매실액을 이제 매실을 담그는 통에 잘 담급니다. 이게 지금 요 다른 게 여기 있는 매실이 8.7kg 계량이 됐는데 거기에 맞춰서 비례적으로 매실을 넣고, 흑설탕이에요 이거?
아니, 황사탕이요.
황설탕?
매실은 황사탕으로 해요.
오, 황설탕을 이렇게 지금 바닥에 깔리게
저기 저것 좀 갖다 줄래요?
잘 넣습니다. 황설탕? 매실을 먼저 바닥에 깔고 그 다음에 황설탕을 넣고 주걱으로 이제 편 다음에 또 매실을 차근차근 넣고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이게 13m라고 하는데 13m가 골고루 뿌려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되고 있어요.
매실을 쭉 통에 담그고 그 다음에 황설탕을 또 거기에 이렇게 쭉 넣어서 층층이 이렇게 지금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매실을 담그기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매실 위에 설탕이 이렇게 쭉 쌓여있고 있습니다.
아, 이거 소독하는 거.
이렇게 가지고 해서 얼마를 보관해?
보관하는 거는 100일을 보관하는데요.
여기?
씨 때문에 100일 후에
응.
100일이 넘어가면 안 돼요.
씨 때문에?
만약에 바로 먹으려면은 100일 되는 날 이거를 분리해야 되고요. 오래 먹을 것 같으면
100일이라는 게 뭐 딱 뭐가 있어요? 기준이 있어요?
이게 씨의 독성이 100일이 지나면 독성이 생긴대요.
응. 아, 100일.
그런데 이제 오래 두고 먹을 거는 1년 지나서 뭐 이렇게 먹을 거는 1년 지나서 빼면은 별로 문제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매실과 설탕과 거의 뭐 1대1 정도로 꽉 차네.
1대1인데 지금 요게 지금 8kg라 그랬거든요.
8.7kg.
8.7kg?
음.
8kg라고 했는데 지금 설탕은 5kg밖에 안 들어갔으니까
저게 한 포대가 5kg예요?
예, 5kg.
그럼 설탕이 덜 들어간 거네?
네?
덜 들어간 거.
나중에 맨 위에다가 또 이렇게 지금 이거는 현재
매실과 황설탕을 1대1 한다면 지금 매실은 8.7kg, 설탕은 5kg. 설탕을 여기다 더 많이 넣어야 되는데 용기가 지금 꽉 차서
2kg 정도를 더 넣어줘야 돼요. 아니, 근데 조금 지나면 얘가요, 이게 내려가요.
가라앉아.
그러면 그때 설탕을 또 넣어주면 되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여기다가 또 해줘야 돼요.
그때 또 추가적으로 일단 최대한 황설탕을 용량을 많이 넣고 시간이 지나서 또 매실이 가라앉으면 그때 또 추가적으로
시간이 아니라, 이게 녹기 시작하는 거가 이제 바로 녹기 시작하는데, 한 이틀 안에 나머지 설탕을 넣어줘야 돼요.
이틀 안에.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곰팡이가 생겨요.
이틀 안에 추가 설탕을 넣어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무게에.
이 매실 무게에 비례해서 거기에 맞는 설탕을 동일하게 넣어줘야 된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네. 매실액을 직접 담궈서 먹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조금 이거는 조금 지나면은 이게 또 가라앉을 거 그때 또 넣으면 돼요. 자, 이제 이거를 맨 위에 이게 매실이 보이지 않게 이걸 담아줘야 되는데 좀 지나면 이게 매실이 여기 틈이 좀 있어서 들어가요. 여기 벌써 조금씩 녹으려고 하는 데도 있거든요. 녹으면서 이게 매실이 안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은 그 위에다가 아까 그 못 넣어준 설탕 양을 넣어주면 돼요. 2kg 정도를 더 여기다가 넣어줘야 되니까
자꾸 넣어요?
일단은 매실이 보이지 않아야 돼요.
요 상단부가 매실이 안 보이도록 설탕을 다 덮어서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옮겨주시죠.
요거는 계량을 했더니 중량을 10kg가 됐습니다. 10kg 맞췄는데 오늘 지금 물통에다가 지금 넣고 있는데 이 구멍이 작다 보니까 들어갈 때 소리가 요란합니다.
이런 거를 버려야 돼.
매실 출하. 자, 보이시죠? 매실이.
아, 이게 구멍을 여기에 맞춰가지고 했는데
잠깐, 잠깐. 그러면 그거 저기 왜 깔때기 있잖아요. 그거 갖다 놓고 하면 어떨까요?
깔때기 갖고 하긴 깔때기 갖고 원래 해요.
네.
근데 지금 요거를 이렇게 구멍을 좀 작게 해놨거든요. 근데 깔때기가 필요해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깔때기가 필요하거든요.
가져와요? 깔때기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뭘.
근데 이게 약간 애매해요. 깔때기가.
그냥 뭐 넣어. 아, 부피가 매실을 한 캔 쫙 놓고 그 위에다가 황설탕을 또 한 캔 쫙 놔서 차근차근 이렇게 층층이 싸줘야 매실액이 잘 담궈지는 거로 됩니다. 그래서 매실을 착 한 층 놓고 그 다음에 황설탕을 한 층을 꼭 넣는 방법으로 매실액을 담가야 됩니다.
가위좀
요거는 계량을 했더니 5.0kg가 났습니다. 매실을 한 캔 넣고 가을색 설탕을 한 캔 넣고 또 매실을 한 캔 넣고 이런 순차적으로 이런 작업을 해서 매실액을 지금 담그고 있습니다. 설탕을 한 캔을 다 넣고 흔들어 가지고 잘 매실 사이에 들어가도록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또 매실 한 캔을 또 넣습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 가지고 설탕이 매실 사이로 다 스며들 수 있도록 이렇게 많이 흔들어 줍니다.
데다 뭐 물에다 할 필요도 없이 세 개로 그냥 확 되네.
설탕이 매실을 녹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그 설탕액이 매실 그렇죠.
응.
그렇다고 봐야죠.
설탕이 매실을 이렇게 녹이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이게 매실 그 식물을, 그렇지, 발효를 시키는 거지.
발효를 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매실이 발효 식품이 되는 거네.
그 매실액이 발효 그런 거니까요. 좀 양이 아주 딱
딱 맞네, 아주 적정하게.
담그기를 부담 없이 뜯어먹는 크게.
이야, 이거는 아주 가뿐하게 용기가 크니까 좋네. 설탕도 그냥 딱 넣고. 오, 넘쳐, 넘쳐, 넘쳐. 이렇게 아주 딱 이상적이네. 설탕도 다 들어가고, 5kg짜리 한 포가 딱 들어가고, 매실도 5kg.
내일 가면 이만큼이나 들어가요.
오른쪽 건 지금 매실 5kg고 설탕 5kg가 다 용기에 딱 찼습니다.
그건 뚜껑 닫아도 돼요.
근데 요 옆에 거는 매실이 8.7kg인데
아, 여기다가 뭐 하나 갖다 드려야지.
설탕을 지금 다 8.7kg 넣지 못하고 이렇게 위로 지금 나와 있는데, 이게 매실이 설탕이 가라앉으면 추가적으로 이 설탕을 넣어서 매실과 설탕의 비율을 1대1로 맞춰야 됩니다.
이 용기도 지금 10kg 매실이 들어갔는데 지금 설탕을 다 5kg짜리 두 포를 넣어야 되는데 설탕을 다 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면 이 나머지 설탕도 다 여기다 집어넣어서 1대1 비율을 맞추도록 해야 합니다. 아까 설탕을 위에 병막에 뚜껑 끝까지 꽉 채웠는데 이렇게 약간 흔들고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설탕이 가라앉아 가지고 지금 이 공간이 또 생겼습니다.
이거를 또, 예, 뚜껑을 닫고,
또 흔들어줘? 잘.
닫고서,
네. 이 플라스틱통은 이게 이런 게 좋습니다. 돌려가지고 설탕이 너무 꿍꿍거리는 거 아니야? 매실 사이로 아예 숨겨진 걸로.
여기 벌써 이렇게 녹기 시작하잖아요. 아, 요런 거.
그렇네.
네.
뱅글뱅글 돌려서 뭐 보이지도 않고 그냥 휙휙 돌리기만 하고, 씨. 뭐, 이게 녹는 모습이 보이네.
이만큼 내려갔죠?
설탕이 내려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거 또 넣어야 돼, 또.
아니, 조금만 더. 그래서 확 집어넣게요.
또 아래쪽에서 또 꿍꿍거린다고 올라오는 거 아니야?
낮이라 괜찮을 거예요. 자, 여기 벌써 이렇게 설탕에 의해서요. 예? 얘가, 응? 발효가 되는 거죠.
아, 야.
예. 여기 벌써 이렇게, 여기 다 여기 보세요.
아, 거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진짜 보이네.
예. 네.
요쪽에가 저기, 여기 와가지고 딱 두 군데가, 아우, 선명하게 나타나네, 지금.
선명하죠? 벌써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야, 발효가 시작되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요 발효된 모습이 아주 선명합니다. 요 틈새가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빈 공간에 대해서 이제 이 설탕을 정량을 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설탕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여튼 그 매실 양만큼 비례해서 설탕을 반드시 꼭 1대1로 채워주셔야 됩니다.
이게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이 매실이 곰팡이가 생겨요.
설탕을 비례로 안 넣으면 아주 중요한 사항이네.
예.
설탕과 매실 양을 비례해서 넣지 않으면 설탕이 부족하면 나중에 곰팡이가 생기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 매실 요 액은 한 2, 3년 묵혔다 먹으면 묵혀서 먹을수록 맛있어서 설탕 때문에 단 거 이렇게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쨌든 매실은 매실액이 나오려면, 그러니까 성공하시려면 매실 무게하고 설탕 무게하고 1대1로 하셔야 합니다.
네, 이상으로 매실액 담그는 과정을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